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태고종 앱이 아이폰에서도 구동이 가능하도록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 패치를 통해 아이폰에서도 종단 앱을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기 2566년을 맞아 종단 기관지 한국불교신문이 공모한 신춘문예 입상작이 발표되었습니다. 시 부문에는 당선작의 홍수연님의 수미산 중령 넘어가, 단편 소설 부문에는 가작의 이석주님의 바즈라체티카, 평론 부문에는 가작의 태연 스님의 선사님들도 알아차림 하시나요? 아동문학 부분에는 가작의 민재 스님의 사이타마에서 온 편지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심사에는 이순원 소설가, 정과리 문학평론가, 우찬재 문학평론가, 이준관 아동문학가, 이승아, 김명산 시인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했습니다. 정읍 일광사는 지난 1월 25일 연심봉사단과 함께 설 명절을 맞아 정읍시에 백미 1,000kg를 전달했습니다. 주지 승천 스님은 부처님께 올린 공양미를 어려운 이웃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종단 각 교육기관이 2022학년도 신입 학인을 모집합니다. 중앙승가강원과 전법사 교육원, 동방불교대학은 오늘 2월 18일까지, 옥천범문대학은 2월 28일까지, 선암사 전통강원은 3월 1일까지 신입 학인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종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종도 여러분 감사합니다.